밥 먹었냐? 지금 점심때네. 난 먹었어. 맛은 별로. <laughs> 남자는 어떤 여자를 기억하는가? 여자는 어떤 남자를 기억하는가? 남자부터 말해주마. 가지기에 고생을 많이 했던 여자. 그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아주 공과 시간, 공이란 것은 그거야. 시간과 돈과 에너지, 이 세 가지, 시간, 돈, 에너지를 많이 썼던 여자. 그 여자를 기억하지. 그리고는 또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여자. 쉽게 사귀고 싶었고 친해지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던 여자. 그런 여자를 기억하지. 자, 또는 지켜주고 싶었던 여자. 지켜주고 싶었던, 남자의 가슴에 싹 안아주고 싶었던 여자. 이것저것 사주고 싶었던 여자. 그리고 집에 잘 들어갔는지 아프지는 않는지 그런 지켜주고 싶었던 여자. 자, 이 세 가지가 보통 남자가 가끔씩이라도 기억하는 여자다. 잘 들어라. 남자는 자기를 나쁘게 하고 또는 자기를 버리고 떠난 여자, 그딴 여자는 기억하지 않는다. 왠 줄 아냐? 가치가 없기 때문이야. 그럴 가치, 그럴 년들은 가치조차가 없기 때문이야. 여자인 너희들랑 여자애들과는 틀리다. 남자는 그런 걸 가치조차 느끼지를 않아. 기억할 가치조차. 물론 남자들 중에서 마음이 좀 약하고 아프면 상처 준 년들을 기억하는 사람도 많아. 하지만 일반 남자들은 날 버리고 나를 나쁘게 한 년들은 팩 하고 소주 한 잔, 두 잔 처먹고 끝내버린 거야. 알겠냐? 그런 측면에서 남자 졸라 멋져. 상처 줬다. 그래. 소주 딱 먹고. 나도 남자지만 그렇지. 한 소주, 어? 한 두세 병 마시고 날 버렸어? 그래. 꺼져! <laughs> 자, 이제 반면에 여자는 어떤 남자를 기억하는가?
여자는 기억하지 않는다. 여자는 과거 남자를 기억하지 않는다. 왜? 현재 남자가 전부니까. 또 미래에 다가올 남자가 자기한테는 전부니까 과거의 남자는 기억하지를 않아. 단 기억하는 경우가 있어. 여자도 기억하는 경우가 있어. 아주 개X 같은 양아치를 만났는데 그 양아치한테 준비 없는 이별을 당한 경우, 그때는 기억할 수 있어. 그때는 기억할 수 있어. 사람마다 틀리지만 기억하는 경우가 많다. 준비 없는 이별, 통보 없는 이별, 사랑한 그 사람한테서, 사랑했던 그 남자에게서 준비되어 있지 않은, 여자인 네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별을 당하면 그 남자는 기억할 수가 있어. 남자 같으면 소주 몇 병 들이마시고 눈물 한번 흘리고 끝이 나지만 여자는 기억해. 왜? 왜일까? 아직 마음에서 끝이 안 났거든. 끝이 안 났기 때문에, 매듭이 안 지어졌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단 말이야. 이게 바로 남자와 여자가 기억하는 이성이다. 고생해라.